자, 오늘은 바이퍼식 크윈스 카이사를 해볼 거예요.
소환사의 협곡에
비록 1세트 보지 않았지만 간만에 크윈스 카이사를 한번 해봅시다. 비퍼의 카이사 정말 충격적이었죠. 노틸 닉네임 너무 파멸적인데? 교전하다가 저게 딱 눈에 들어오네. 더블 할 준비하면서 아, 씨! 아, 너무 아까운데 이거는? 또 비에고가 먼저 오면 그냥 죽을게요. 비에고 먼저 오면 죽으시는 게 맞고요, 이거는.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미니언 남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가, 도망가. 플래시.
적에게 당했습니다.
어쩔 수 없죠, 이건. 따줘, 따줘. 저 녀석은 몸이 약해졌어. 그리 오래가지 못할 거야.
적 더블 킬.
뭐? 아니, 카이사 존나 세네. 이상하다, 이거. 노틸 왜 이렇게 오래 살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와, 이번 턴 개 잘했다. 진짜 비퍼였는데 이거? Son of 비퍼. 나 노틸한테 낚였어. 니 침대면 평타. 방금 롤 잘하는 안다. 내가 여기서 온몸 비틀기를 어떤 식으로 했는지, 노틸 올 때까지 시간을 어떤 식으로 벌었는지 롤 잘하는 안다.
뭔데 이거? 선을 너무 넘었지. 그쵸? 안돼 내 대포씨. 나는 비퍼다 하면서 게임을 딱 하면은 게임 진짜 잘 되는걸? 마공점? 그렇지. 같은 각을 봐주잖아. 나도 날아가 봐라.
적을
이거거든! 노틸이랑 같은 각 보기. 좋았다. 그러게 수학의 낫으로 땡기는 건가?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씨.
제압되었습니다.
한타 지렸네. 4대5로 이겼어? 완전 후반은 아무래도 치명타가 9점은 제일 높죠. 음탈 약간 그거야. 진화 빠르게 땡겨서 초반은 더 센데 2코어 갈 때쯤에 2.5코어, 1.5에서 2.5가 좀 약한데 이 빌드는 그 약한 타이밍에 세요 또.
학살 중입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계속 하는 거에 따라 다르죠 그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그 후반은 또 치명타가 또 괜찮고. PA 막 필수는 아니에요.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건 아니라. 아, 저 궁으로 노틸 궁 씻는 거 뭐야? 개사기 캐릭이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Nice. GG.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다음 판은 수학의 낫을 무조건 기용해야겠네. 이거 이러면 집 타이밍을 조금 수학의 낫을 위해 잡을 필요가 있겠는데? 수학의 낫을 빨리 뽑아야 되니까 라인을 적당히 잘 밀고 턴을 한번 잡는 게 제일 좋겠는데? 야, 이러면 라인전 져야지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안 죽나? BF가 뜨네 근데. 아이 참, BF 가고 싶게 이거. 이렇게 가면 되나? V퍼식이니까요 이거는. 야, 궁 없어? 아, 괜히 쫄았네. 어느새부턴가 수학의 낫을 안 사게 돼가지고 제가 템포 딸리는 게 너무 싫어서. 카이사는 진화를 당겨오는 느낌이라 확실히 걸만하긴 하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용 한참이야. 쟤 개오바 떨고 있어.
제압되었습니다.
미친, 요릭이 죽었어. 그것만은 안 됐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후에랑 요릭 테리 써갖고 끝낼만 하긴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다리 5초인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민병대를 끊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이겼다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생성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맞겠는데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응, 붙었어 우리 이미. 난 캐틀 보이자마자 붙어버리는 편이야. 경험치 들어오나 이거? 경험치만 먹으면 돼. 들어왔나? 세 개 다 들어왔나? 천천히 합시다. 이거는 조금 손해 많이 봐야 돼요 라인전에서. 방금 풀도 쓴 거라.
아우, 나이스 갱이었습니다. 머리 돌려 아무무야. 여기 침 발라놨어? 안 바르고 온 거구나. 또 이래도 라인전은 압박당하는데 우리? 잘해볼게. <laughs> 일단 꽁지기 수학이나 샀어요. 나이스. 그치, 너 그런 놈이잖아 스웨인아.
학살 중입니다.
카이사로 캐틀 상대로 기도하면서 정글 불러가지고 날로 먹기 성공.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laughs> 괜찮아 모모야, 너의 어시스트가 분명히 들어갔을 거야. 너 분명히 그 싸움에 기여한 거 맞아. 기죽지마 짜샤, 기죽지마. 너 방금 싸움 기여한 거 맞아. 가나다라 맙소사야. 아, 뭐 개 맞는데 우리? 붕대 타 그냥. 그래도 슬픈 미라의 저주는 아꼈구나.
전장의 지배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안돼, 봉따 조치야. <laughs> 아니 씨. 우리 팀 플래시 왜 이렇게 귀엽게 쓰냐 아까부터. 클레드야 bottom 가야 되는데 너. 그치. 아, 느낌 있네 저 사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솔랭 깨달았다. 솔랭은 라인 미는 거보다 당겨서 갱으로 게임하는 게 더 편함. 라인 당겨서 갱 정글 안 왔어? 오케이, 다음 판 해. 이게 맞아. 밀면서 뭘 하려고 하니까 스트레스 받고 막 그러는 거야. 그냥 카이사 픽하고 일단 라인을 당겨. 그리고 정글을 기다려. 이게 진짜 베스트다. 어? 대신 당기는 것도 덜 맞으면서 최대한 안 아프게 당겨야 되는 그런 스킬도 필요하긴 하지만 이게 더 심적으로 편해요. 또 제압골 어디다 털고 왔냐 클레드야. 근데 제압골 어디 갔어 쟤? 몸이 너무 가벼워졌는데 날아가겠어.
아군이 전장의 지배자
너무 뻔해 너의 스킬 타이밍은. 지루하기 짝이 없구나. <laughs> 멋있어요?
빠세. 어? 그거 좀 난감해 어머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그래, 내가 잠깐 도와준 거지 그게 그 정도는 아니었거든. 마누라 존나 패기. 저거 마누라 집 가면 마누라 피도 차요? 찬다고라? 차요? 아, 그럼 내 손에 죽여놨어야 되는데 마누라. 풀피 되는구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이고, 멘탈이 나가버렸구나.
정상을
괜찮아. 내일에도 태양은 뜬다 얘야. 낙담하지 말 것.
소환사분들
이게 그냥 얘 카이사는 템트리가 중요한 게 아님. 그냥 얘는 카이사를 잘함. 안 아프게 처맞기 1등. 이게 스킬 있게 맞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그냥 맞는 게 아니라 정통으로 꽂히면 바로 넉다운이에요. 근데 경험치 주는 거리가 늘어나서 이게 살일만 해요 또. 아니, 그런 그랩을 날린다고? 그럼 안 되죠. 이거 저기 싸울 때 끝부시에 와드 박는 거 그것도 배웠어요. 제가 원래 끝부시에 와드 잘 안 박는 스타일인데 이럴 때 그냥 박고 싸우더라고요. 의자 긁지 마라. 흔들린다 임마. 이놈. 의자 긁는 소리 들려요? 의자 아주 씹창을 내놨어. <laughs> 의자 아주 그냥 걸레짝을 만들어 놨어요. 우리 돌멩이가 또. 고양이는 잘못 없다. 그 자리에 있어서 긁은 것일 뿐. 그야 의자가 거기 있으니까. 야, 죽을래 진짜 너? 이건 아니지.
퍼스트 블러드.
아니 진짜 사람 열받게 하는데 재주 있네 이거? 이걸 골라 그래? 세 판 연속 첫 귀환 수학이나 꽁지 기세 성공함. 이거 뭐예요? 예? 예? <laughs> 예? <laughs> 징크스 방금 좀 멈췄어. 마나 관리를 조금 해볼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버릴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쩔 TV! 하하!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반데 저거는? 방금 어쩔 TV 너무 폭력적인데? 저건 좀 아니지 않나요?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비상사태.
처치했습니다.
뭐야? GG. 본인 부캐도 200점 와버림. 근데 전부 카이사로 올렸음. 걔 일단 탄창 두 발 있긴 해. 이거 부캐 지금 2층, 그리고 본캐 3.6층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둘 중에 잘난 놈이 대학 가는 거다. 근데 카이사 그냥 안 아프게 맞는 방법밖에 몰라 나도. 안 아프게 맞으니까 게임 이겨 있던데? 그것밖에 안 해요 저도. 안 아프게 맞기 one tool임. 마스터에서 카이사 같은 개똥챔을 카이사 원챔이에요. 카이사 없으면 내려감. 사실 카이사가 1tier 챔프인 거 아닐까? 너무 너무 다른 챔피언이랑 이기는 난이도가 차이가 많이 나던데? 카이사는 이기기 그냥 쉬움. 그냥 대충 라인전 쳐맞다가 정글 오는 것만 기도하면서 쳐맞다가 정글 오면 호응 잘 해주고 합류 잘 해주고 잘 날아가주고 딜각 잘 잡아주고 스킬 잘 피해주고 그냥 그렇게만 하면 돼요. 정글이 안 오면요 쿨하게 다음 게임에 진짜임 이게. 정글 안 오면 불판은 갈아야지 뭐. 근데 라인 압박하고 있을 때 역갱 봐주는 것보다 라인 당기고 피관리 잘하면 정글이 그 각을 더 잘 봐줘요. 그 각이 더 쉽기 때문에 정글 입장에서도. 님들도 하셈 꿀챔임. 그리고 부캐보다 티어가 더 높은 본캐는 <laughs> 승률이 80%라는 거임. 사실 진짜 꿀챔인 거예요. 사람들이 모르는 거지 사실 진짜 꿀챔인 거야.